휴대폰을 떨어뜨렸는데 화면이 금 갔을 때의 혈액형별 반응. 휴대폰은 현대인에게 단순한 기기가 아닙니다. 우리 삶의 모든 것이 담긴 작은 우주 같은 존재죠. 연락처, 사진, 메시지, 은행 앱, 업무 자료까지 모든 게 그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손에서 미끄러져 바닥으로 떨어지는 순간 세상이 슬로우 모션으로 느껴집니다. 아! 하는 외침과 함께 땅에 닿는 둔탁한 소리가 들리고 조심스럽게 집어든 휴대폰 화면에는 거미줄처럼 퍼진 금이 가 있습니다. 이 충격적인 순간 사람들의 반응은 혈액형에 따라 놀라울 정도로 다르게 나타납니다. 첫째, A형의 반응을 살펴볼까요? 휴대폰이 손에서 미끄러지는 순간 A형은 이미 최악의 상황을 예감합니다. 안 돼, 제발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바닥에 떨어진 휴대폰을 바라보죠. 몇 초간의 정적이 흐르고 마치 폭탄을 해체하듯 조심스럽게 휴대폰을 집어듭니다. 뒤집는 순간 화면 전체에 퍼진 균열이 눈에 들어옵니다. A형의 얼굴은 순식간에 창백해지고 입술을 꽉 깨뭅니다. 괜찮을 거야, 아직 작동은 되니까라고 스스로를 위로하지만 눈에는 이미 눈물이 맺혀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에이, 그 정도는 괜찮아. 쓰는데 지장 없잖아 라고 말해도 A형의 마음은 무너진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A형에게 물건의 완벽한 상태는 단순한 외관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평화와 직결되어 있거든요. 새 제품을 샀을 때의 그 반짝이던 화면, 흠 하나 없던 그 완벽한 모습이 이제 영원히 돌아올 수 없다는 사실이 A형을 괴롭힙니다. 그날 하루 종일 A형은 우울 모드에 빠집니다. 밥을 먹으면서도 일을 하면서도 계속 휴대폰 화면의 금간 부분이 눈에 밟힙니다. 터치할 때마다 손가락에 느껴지는 거친 질감이 마치 자신의 실수를 계속 상기시키는 것 같습니다. 내가 왜 그렇게 부주의했을까? 조금만 더 조심했더라면 같은 자책이 머릿속을 맴돕니다. 친구들에게 카톡을 보내도 나 오늘 휴대폰 떨어뜨려서 화면 깨졌어요라는 메시지부터 시작합니다. 친구들이 그럴 수 있지 뭐라고 위로해도 A형의 마음은 쉽게 회복되지 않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는 인터넷으로 수리 후기를 검색하고 가격을 비교하고 언제 수리를 맡길지 계획을 세웁니다. 하지만 수리비를 보고 또 한 번 한숨을 쉽니다. 이 돈이면 맛있는 거 몇 번 먹을 수 있는데. 그리고 당분간 휴대폰을 볼 때마다 그날의 실수가 떠올라 마음이 무겁습니다. 둘째, B형의 반응은 A형과는 정반대입니다. 휴대폰이 바닥에 떨어지는 순간 아이런 하고 외치지만 집어들고 나서의 반응이 독특합니다.
금간 화면을 보며 잠시 멍하니 있다가 갑자기 피식 웃음이 나옵니다. 와, 이거 진짜 예술이다. 거미줄처럼 퍼진 금의 패턴을 신기한 듯 들여다봅니다. 마치 추상화 작품을 감상하듯이 말이죠. 이것도 나름 개성 있는데? 하며 친구들에게 사진을 찍어 보내기도 합니다. B형은 기본적으로 긍정적이고 적응력이 뛰어난 성격이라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해 오래 괴로워하지 않습니다. 뭐 어때? 이것도 내 휴대폰의 역사지. 라고 생각하며 받아들입니다. 오히려 이제 더 막 쓸 수 있겠다며 심리적 부담이 줄어든 것처럼 행동하기도 합니다. 처음 몇 시간은 금간 화면을 신기하게 관찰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래도 불편한데 하는 생각이 듭니다. 터치가 제대로 안 되는 부분이 있거나 금간 틈으로 먼지가 들어가는 걸 보면서 음, 이건 좀 고민이네라고 중얼거립니다. 그리고는 바로 실용적인 모드로 전환됩니다. 중고폰 시세가 어떻게 되지? 하며 검색을 시작하고 차라리 이참에 새 폰으로 바꿀까? 하는 생각도 합니다. B형의 장점은 이렇게 빠른 전환 능력입니다. 과거의 실수나 아쉬움에 연연하기보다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뭐지? 를 생각하고 바로 행동으로 옮기죠. 다음 날이 되면 이미 수리 견적을 세 군데서 받아놓거나 새 휴대폰 구매를 위한 할부 계산을 끝낸 상태입니다. 이건 운명이 새 폰으로 바꾸라는 신호야라며 오히려 이 상황을 즐기기까지 합니다. 셋째, O형의 반응은 현실적이고 실용적입니다. 휴대폰이 떨어진 순간 아는 탄식과 함께 바로 머릿속에서 계산기가 돌아갑니다. 화면을 확인하고 금이 간 걸 보는 순간 O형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딱 하나입니다. 내 월급. O형은 감정적인 반응보다 실질적인 손실을 먼저 생각합니다. 수리비가 얼마지? 보험 처리되나? 이번 달 예산에서 어떻게 빼야 하지? 이런 현실적인 고민들이 즉각적으로 떠오르죠. 주변 사람들이 괜찮아? 라고 물어보면 괜찮긴 한데 수리비가 문제지라고 솔직하게 답합니다. O형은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해결책을 찾는 데 집중합니다. 바로 보험사에 전화를 걸어 보상 가능 여부를 확인하고 안 된다는 답변을 들으면 그럴 줄 알았어 하며 수긍합니다. 그 다음엔 수리센터 위치를 검색하고 영업시간을 확인하고 언제 방문할지 일정을 짭니다. 이번 주 토요일 오전에 다녀와야겠다 하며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죠. 하지만 당장 수리를 맡기기 전까지는 사용해야 하니까 O형은 응급처치에 들어갑니다.
일단 필름이라도 붙이자. 편의점이나 다이소에 들러 강화유리 필름을 사서 정성스럽게 붙입니다. 금이 더 퍼지는 걸 막고 손가락에 닿는 거친 질감도 줄일 수 있으니까요. 이 정도면 당분간은 쓸만하겠네 하며 만족해합니다. O형의 강점은 이런 실전형 대처 능력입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의 조치를 취하며 장기적인 해결 계획도 동시에 세웁니다. 물론 속으로는 아깝긴 하지만 뭐 어쩌겠어, 일어난 일인데 라고 생각하며 빠르게 상황을 받아들입니다. 넷째, 에이비형의 반응은 가장 분석적이고 논리적입니다. 휴대폰이 떨어지는 순간부터 에이비형의 관찰이 시작됩니다. 바닥에 닿는 각도, 떨어진 높이, 충격 지점까지 모든 걸 머릿속으로 기록하죠. 화면을 확인하고 금이 간 걸 보면 에이비형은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분석 모드에 들어갑니다. 낙하 각도가 약 삼십오 도 정도였고 충돌 지점은 좌하단 모서리, 그래서 균열이 이렇게 퍼진 거구나. 마치 과학 실험 결과를 정리하는 것처럼 상황을 분석합니다. 그리고는 손에 들고 있던 휴대폰 케이스를 유심히 살펴봅니다. 이 케이스의 충격 흡수 능력이 부족했던 거야. 범퍼 형식이었다면 모서리 보호가 더 확실했을 텐데. 에이비형은 자신의 실수보다는 시스템적인 문제를 찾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결국 케이스 선택이 잘못됐어 하며 다음번엔 더 좋은 케이스를 사야겠다고 계획합니다. 그날 저녁 에이비형은 노트북 앞에 앉아 엑셀 파일을 엽니다. 새 휴대폰 구매 계획표라는 제목의 시트를 만들고 기종별 가격, 사양, 출시일, 예상 할인율 등을 꼼꼼하게 정리합니다. 지금 수리하는 것과 새 폰 사는 것 중 어느 게 더 효율적일까? 비용 대비 효과를 냉정하게 계산하고 향후 이 년간의 사용 가치까지 고려합니다. 때로는 이참에 최신 모델로 바꾸는 게 장기적으로는 이득일 수도 있어라는 결론에 도달하기도 합니다. 에이비형의 특징은 이렇게 감정보다는 논리와 데이터를 우선시한다는 겁니다. 화면이 깨진 것 자체보다는 왜 깨졌는가? 다음엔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가? 지금 최선의 선택은 무엇인가에 집중하죠. 친구들에게 이 상황을 설명할 때도 내 부주의로 휴대폰이 깨졌어가 아니라 케이스의 충격 흡수 설계가 비효율적이어서 낙하 시 손상이 발생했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같은 상황에서도 네 가지 혈액형의 반응은 완전히 다릅니다. A형은 감정적 충격과 자책에 빠져 한동안 우울해하고, B형은 빠르게 긍정적으로 전환하며 실용적 해결책을 찾고, O형은 즉각적으로 현실적 계산에 들어가며 실질적 대응을 하고, 에이비형은 상황을 분석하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최적의 해법을 찾습니다.
재미있는 건 각자의 방식이 다 나름의 합리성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A형의 세심함은 물건을 소중히 다루는 태도로 이어지고, B형의 낙관성은 스트레스를 줄여주며, O형의 실용성은 문제를 빠르게 해결하게 하고, 에이비형의 논리성은 재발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각각의 약점도 있죠. A형은 너무 오래 괴로워해서 정작 해결은 늦어지고, B형은 가끔 너무 쉽게 넘어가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O형은 감정을 너무 배제해서 스트레스가 내재화되기도 하고, 에이비형은 지나치게 분석적이어서 단순한 사고도 복잡하게 만듭니다. 만약 당신이 휴대폰을 떨어뜨렸다면 잠시 생각해 보세요. 나는 지금 어떤 방식으로 반응하고 있지? 그리고 다른 방식도 한번 시도해보면 어떨까요? A형이라면 B형처럼 조금 더 가볍게 받아들이는 연습을, B형이라면 O형처럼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연습을, O형이라면 에이비형처럼 원인을 분석해보는 연습을, 에이비형이라면 A형처럼 감정을 인정하고 표현하는 연습을 해보는 거죠. 결국 중요한 건 휴대폰 화면이 깨졌다는 사실 자체가 아니라 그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대처하느냐입니다. 작은 사고 하나에도 우리의 성격과 대응 방식은 이렇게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당신은 어떤 타입인가요? 다음에 비슷한 순간이 온다면 자신의 반응을 한번 관찰해 보세요. 그 안에서 자신도 몰랐던 새로운 면모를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